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얼한날입니다. 저는 운동을 열심히 하면서 여러 가지 보조제라든지 영양제를 챙겨 먹는 편인데 아침, 점심, 저녁으로 먹는 게 많기도 하고 며칠 단위로 약을 끊었다가 먹어야 되는 약들도 있고 먹는 주기가 다른 영양제 제품들도 있어서 그런지 그런 약을 챙겨 먹기가 너무너무 헷갈리더라고요. 딱 오남용 없이 챙겨 먹기 좋도록 날짜별로 약을 챙겨 먹을 수 있는 제품이 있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짜잔! 이 제품은 마리우 사랑의 약달력이라는 제품이에요. 요거 한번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많은 제품이 있는데 요거 두 개 먼저 보여드릴게요. 일단 저는 챙겨 먹는 제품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자꾸 헷갈리고 까먹어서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이 마리우 사랑의 약달력은 치매를 가지신 어머니를 위해서 약 수납 주머니를 처음 고안해 만든 제품이라고 해요. 마리우는 국내에서 최초로 자석 약달력을 고안을 했는데 냉장고에 부착을 해놓으면 먹는 거를 잊어버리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자석이 달린 약달력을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요거 보여드리면 짠! 요건 이렇게 주달력이에요. 주달력으로 아침, 점심, 저녁, 월화수목금토일까지 챙겨 먹을 수 있는 제품으로 아침, 점심, 저녁으로 먹는 약이 다른 분이 챙겨 드시기에 좋은 달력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짜잔! 3줄 월 달력 제품입니다. 요거는 이제 한 줄짜리도 있고 이렇게 세 줄짜리도 있는데 이렇게 세 줄로 돼 있는 거는 아침, 점심, 저녁으로 월별로 챙겨 먹을 수 있는 제품이고 이게 한 줄만 있는 거는 하루에 먹을 약만 넣어놓으면 돼서 굉장히 편하게 먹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일단 컬러를 보시면 여기는 연두색하고 핑크색을 주문을 했는데 컬러는 주황색, 노란색, 연회색, 스카이 블루, 보라, 핑크, 연두색 이렇게 색깔이 있고요. 이게 약을 담는 용도로 쓰셔도 되지만 날짜별로 용돈이라든지 요거는 요즘에 적금처럼 매주 이렇게 넣어서 사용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아니면은 날짜별로 기억해야 할 메모가 있다면 메모장을 넣어서 사용하셔도 된답니다. 일단 요거 보여드리면 요거는 약봉지를 접지 않고 넣을 수 있는 넉넉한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약봉지보다 약간 높은 깊이로 되어 있어서 약봉투를 꺼내시기도 쉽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비침이 있어서 어느 약을 언제 먹었는지 확인이 가능한 이런 메쉬 재질로 되어 있고요. 이게 포켓 원단 하나하나마다 가장자리에 바이어스 처리를 한 게 특징인 제품입니다. 타입은 여러 가지 타입이 있는데 각자 필요하신 약달력 제품에 따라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넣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 제품은 가치삽시다 플랫폼에서 소상공인의 제품을 소개를 해드린 거예요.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이외에도 세탁세제라든지 주방세제 등의 제품도 있으니까 이 약달력 제품과 함께 가치삽시다 플랫폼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더보기란의 링크를 참고해주시길 바랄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치약을 선호를 하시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잇몸이 약하고 예민한 편이라서 자극적이지 않은 치약을 선호를 하는 편이에요. 이런 제 예민한 잇몸을 위해서 준비한 이 코랄 치약은 잇몸이 약해서 선택한 제품인데, 임신 중에 양치덧으로 고생을 하시는 임산부분들, 출산 후에 예전과 다르게 예민한 치아와 잇몸을 가지고 계신 분들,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성분의 치약을 찾으시는 분들, 개운하지 않은 기존의 천연 치약에 만족을 못하시는 분들, 휴대용 사이즈로 적합한 사이즈의 치약을 찾으시는 분들, 예쁜 디자인의 치약을 찾으시는 분들이 사용하시기에 좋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거 한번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요 코랄 같은 경우에는 천연 유래 성분과 유기농 성분을 엄선해서 만든 자연주의 구강 케어 브랜드로 갓 재배한 미국산 페퍼민트에서 추출한 오일을 사용한 치약이라고 합니다. 비타민 B와 비타민 C가 함유가 되어 있고요. 여기에 엽산까지도 들어있어서 성분에 민감하신 임산부분들이나 아이들도 쓸 수 있는 안전한 치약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요 코랄 치약은 전 연령이 사용이 가능하신 제품으로 불소하고 파라벤, 광물성 오일, 미세 플라스틱인 마이크로비드, 타르색소와 합성향료, 동물 유래 원료, CMIT, MIT, PHMG, 트리클로산, 카라기난 요 12가지 성분이 함유가 되어 있지 않은 착한 치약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럼 요거 한번 제형을 보여드리면 일단 패키지 엄청 귀엽죠, 요거? 요거 제형을 보시면 수분이 가득해서 물을 따로 묻히지 않아도 뻑뻑하지 않게 사용할 만큼 촉촉한 제형으로 되어 있고요. 요게 날씨에 따라서 점도에 영향을 받지 않게 천연 점도 조절제인 나트륨 PCA액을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 소개를 해드린 이 제품은 가치삽시다 플랫폼에서 소상공인의 제품을 소개를 해드린 거예요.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이외에도 주방세제나 소취제 등의 제품도 있으니까 이 코랄 치약 제품과 함께 가치삽시다 플랫폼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더보기란의 링크를 참고해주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